여러분의 삶에 주의 평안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. 네, 오늘도 보면은 12절, 13절에 보면은 지금까지 계속 원수 갚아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. 그런데 12절에 보면은 나한테 선을 악으로 갚았지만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내가 금식하면서 기도했다고 그래요. <laughs> 참, 예, 이게 좀 하기 어려운 걸 다윗은 한 것 같아요. 그랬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. 우리가 누굴 위해서 기도하라고, 만약에 그 사람이 그 축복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으면, 예, 내가 그 복을 받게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예, 제가 이거를 이 시편 35편을 본 이유가 정말 주님께서는 우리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기도하는 게 내게 복이다. 이걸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. 예, 우리가 원수를 참 사랑하기 얼마나 어렵겠어요. 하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이제 주님을 생각하면은 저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 달라는 기도는 예, 이렇게 조금 하게 되더라고요. 주님을 생각하니까 하게 되더라고요. 그 사람을 생각하면은 기도가 안 나오는데 주님을 생각하니까 그런 주의 평안으로 저 마음을 사로잡아 달라는 이런 중보가 나오더라고요. 주님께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 같았어요. 만약에 그러니까 이 13절 내용을 보면은 그 사람이 받기에 합당치 않으면은 주님께서는 내게 평안을 주시고 그 기도는 내게로 돌아와서 나에게 복이 되게 하신다는 게 굉장히 위로가 됐어요.
예, 주님은 이렇게 모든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신다고 이렇게 다시 한번 이 35편을 통해서 많이 느낍니다. 예, 지금까지는 차마 정말 뭐 우리가 뭐 마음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도 이렇게 하나님께 내 마음을 솔직한 고백을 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 원수를 갚아주신다면 그게 내 기쁨이고 즐거움이다. 뭐 이런 말을 참 이렇게 하나님께 하기가 쉽지 않는 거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어떤 것도 걸러내거나 이렇게 미화시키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기 마음의 그 애통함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다 이제 토로했다는 거죠. 다 보여드리고 주님의 위로를 구했다고 이렇게 보여지는 게 <laughs> 굉장히 여러분과 저도 이렇게 하나님과 정말 더 이상 친밀할 수 없을 만큼 친밀함이 깊어지기를 바라고 원합니다. 예, 우리가 우리의 이런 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고 좋아하실 거라는 확신이 생깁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이죠. 예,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엄청나게 애지중지하시는 그런 자녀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이 정말 나의 생부로 여겨지도록 이렇게 교제를 자꾸 자꾸 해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